자, 오늘은 저희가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죠, 여기.
네, 처인구.
아, 처인구는 솔직히 서울이랑 좀 멀기는 해. 예, 좀 많이 외진 용인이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 용인 광주 중에서는 고급주택 제가 봤을 때 넘버원인 것 같아요. 집 너무 좋고, 우리 여기 오늘이 오면 세 번째 촬영인데 집은 다 달라요. 그리고 예전에 여기 주차장 기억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차량 8대 될 수 있게 주차장 엄청 크게 돼 있어서 우리 주차장 안에 화장실도 있었잖아요.
맞아요.
와, 그거 보고 급동러들을 위한 화장실이다 막 이랬었는데, 일단 여기는 차량 4대 정도 될 수 있게 바꿨고요. 그리고 안에 골프나 뭐 이렇게 할 수 있게 멀티룸처럼, 예. 일단 들어가서 보시죠. 오늘 영하 막 13도 막 이런다는데 <laughs> 여기 바닥이 여기까지 깔려 있지만 여기 오버헤드 개폐기 들어올 거라서 이쪽에도 다시 다 바닥을 할 거라 차량이 여기까지 돼서 총 4대를 좀 될 수 있다 보시면 되고, 정문으로 들어가는 길도 있고 이 옆문으로 가는 길도 있어요. 우리가 이 전실을 보고 예전에도 와, 이게 무슨 전실이 말이 안 되잖아. <laughs> 너무너무 진짜 거대한 전실이라. 여기 기반시설 설명드리면 현재 공용 LPG로 돼 있고요. 그리고 오폐수, 직관, 상하수도 이렇게 돼 있는데 도시가스는 다 설치가 돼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승인만 나오면 가능한 거니까 그건 참고해서 봐주시고, 대지가 237평에 연면적 168평 나오는 지하 포함 4개 층으로 구성돼 있어요.
엘리베이터 있어요?
엘리베이터 당연히 있지. 수영장만한 히노키탕도 있어요. 히노키탕 말고 편백탕도 준비되어 있어요.
성백탕.
너무너무 좋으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 좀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구독자 36,000명만 눌러주시면 10만이니까 구독 좀 부탁드리고, 그랜드 피아노가 들어가도 이렇게 자리가 널널하다 보시면 되고, 진짜 크다니까?
진짜 크다 여기.
거실부터 한번 보여드리면은 층고가 약 3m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이 앞에 우리가 마당은 안 보여드렸지만 이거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 위에도 마당이 계속 있어요.
아, 위에도.
네, 그리고 여기는 각 층에 있는 방마다 거의 다 마스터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진짜 여기는 저희 고급주택 리뷰했던 집들 중에 진짜 거의 세 손가락 안에 드는 집이다.
근데 진짜 거실이 시원시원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이게 거실이지. 여기에 이제 더 고급스러운 소파 딱 놓고 하면 얼마나 좋아. 일단 여기 중간 공간은 사실상 지금 뭐 이런 피아노가 들어가 있지만 다른 걸로 쓰려면 충분히 쓸 수 있는 널찍한 공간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가 이제 1층에 있는 마스터룸인데요.
와, 1층 룸도 크다.
이거 패밀리 사이즈 있죠, 침대. 그거를 놔도 완전 널널하게 공간이 남고, 이 무슨 결혼식장에나 가야 볼 법한 이런 조명들이 잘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에 오시면은 이제 드레스룸. 짜잔.
기억나, 여기.
이게 드레스룸이지.
거의 박물관 수준이었잖아요.
맞아요. 여기 스타일러 되어 있고요. 그리고 드레스룸 따라서 이쪽으로 오시면 건식으로 손 씻고 이렇게 얼굴 볼 수 있는 거울도 이렇게 세팅이 돼 있고요. 전에는 요거보다 조금 더 작았어요.
그리고 화장실에 힘을 좀 주셨었는데 사실상 마스터룸 화장실에서 뭐 쓰면 얼마나 쓴다고 그래서 화장실을 좀 작게 했는데 요건 좀 단점인 것 같기는 해.
아, 많이 작네.
네, 요거 변기 하나랑 반대편에 샤워 부스 하나 이렇게 돼 있어서 굉장히 협소하다.
협소하네.
네, 보시면 되고, 근데 이 1층에 있는 화장실이 협소한 이유를 2층에 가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반전이 있구나.
네, 반전이 있으니까 진짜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아, 오늘 너무 재밌네. 이 고급주택은 이 보는 맛이 있어요.
그 오랜만에 와서 또
맞아요. 그리고 여기 또 연예인분들도 많이 살잖아요. 네. 자, 그리고 다시 나와 보시면은 여기 이제 다이닝 테이블 놓을 수 있는 공간 되어 있고요.
공간 넓어서 너무 좋다.
맞아요. 이거 8인용 식탁이 널널하게 들어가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런 장이 짜여져 있는데 뭐 술이 됐던 뭐 아니면 비싼 그릇이 됐던 뭐 여러 가지 이렇게 할 수 있는 케이스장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 오시면은 여기가 이제 주방 공간인데 이런 식으로 수납 공간도 널널하게 다 되어 있고요.
와, 주방 공간도 넓어. 여기는 진짜.
여기 레지녹스 싱크볼에 밀레 인덕션까지. 이거 그거네요? 삼성 거? 정수기까지 쓸 수 있는 거? 네. 오, 저거 설치되어 있는 거 실물로는 처음 보는데.
이거 냉온수기 되는 거 아니야?
네, 맞아요. 그리고 아래 보면은 이렇게 식기세척기도 준비되어 있고, 또 이쪽에 보면은 LG 광파 오븐기랑, 그리고 냉장고랑 이렇게 김치냉장고까지 돼 있는데, 이것도 굉장히 비싼 거. 그리고 이쪽에도 또 냉장고가 있고, 네, 그리고 주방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이제 보조 주방 겸 여기 세탁실이 있는데, 근데 사실상 여기는 창문이 없어서 보조 주방으로 쓰기에는 조금 애매할 것 같고, 네, 그냥 온리 세탁실로만 이렇게 워시타워 놓고 쓸 수 있게.
세탁실로만. 저거는 1층일까요?
그건 모르겠네요.
세탁기 건조기 1층 요즘 잘 나오잖아요.
이거 일체형 같아요. 처음 봤어요. <laughs> 와, 더럽게 비싸네?
저거 400만 원이야.
<laughs> 아니, 무슨, 아니, 근데 뭐 어차피 워시타워도 뭐 200 얼마, 300 얼마 하잖아요. 일단은 1층 요런 느낌이고, 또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아, 집이 워낙 크니까 뭐부터 봐야 될지 모르겠어. 여기는 이제 계단 아래로 활용한 창고, 하빈룸.
창고. 와, 이것도 깊어. <laughs>
네, 깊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이제 TK 거 엘리베이터.
그치, 4층이면 있어야지.
뭐 우리 둘은 역시나 못할 것 같고 <laughs> 그리고 이쪽에 오면은 1층 게스트 화장실이 있는데요. 게스트 화장실도 샤워할 수 있게.
게스트 화장실에 힘을 쓰시면 어떡해요?
<laughs> 또 여기가 이제 아까 제가 처음에 설명드렸던 주차장을 줄이고 multi-room을 만든 공간.
아, 저번에 찍었을 때 없었던 공간이네.
맞아요. 그래서 이쪽 공간도 있고, 그리고 또 이쪽으로 오시면 이렇게 작은 이런 장 같은 거를 짜놔서 뭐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와인 같은 거 드실 수 있게 준비되어 있고, 요거는 냉장고겠죠. 이제 이런 와인이나 위스키에 어울리는 안주들, 뭐 치즈나 뭐 카나페 같은 거 그런 거 넣어놓으면 좋고, 지금은 여기 좀 텅텅 비어 있어서 뭐 좀 울리는 소리가 나지만 이제 여기를 원하신다 그러면 스크린 골프를 설치해 드릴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다 할 수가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하몽 이런 거.
여기서 생각해봐, GPD. 우리 여기서 이제 골프도 치고 영화도 보고 너무 좋을 것 같아.
와. 그치, 스크린 골프라면 영화관에 따라오더라고.
그쵸, 그쵸. 그게 필수지. 일단은 우리가 1층은 이렇게 마스터 룸 하나랑 multi-room 하나, 뭐 화장실 하나 이렇게 보셨고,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엘리베이터 있어도 우린 계단으로 다녀야 되죠?
맞아요. 아, 살 좀 빼자니까. <laughs> 진짜. 자, 2층에 올라오시면은 1층에도 마찬가지로 이 IO 패드가 있어요. 홈패드가.
거울이 아니에요?
네, 거울 아니에요. 이거 코맥스 건데 한 몇백만 원 해요. 그냥 1층, 2층, 3층, 4층 다 설치가 돼 있어서 여기서 뭐 공기청정부터 뭐 조명 뭐 다 에어컨까지.
그치, 요즘 집은 그렇게 돼야지.
맞아요. 다 할 수 있고 핸드폰으로도 다 조정이 가능하다. 일단 2층에 있는 마스터 룸부터 한번 볼게요. 1층에 있는 마스터 룸이랑은 좀 약간 느낌이 다르기는 해요. 근데 이 가운데 침대 이렇게 냅뒀는데 좀 의문인 건 TV를 여기다 두면 어떻게 봐? <laughs> 아니, TV를 이렇게 해놓고 봐야 되나? 침대랑 TV 위치가 좀 애매하긴 하죠. 침대를 이쪽으로 놔야 될 것 같아. 이렇게 머리를.
근데 뒤에 창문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뭐 창문들은 뭐 다.
뭐 가려도 뭐.
네, 그리고 2층 마스터 룸에도 화장실이 이렇게 세팅돼 있고요. 상당히 고급스러워요, 화장실이. 네, 굉장히 모던하고 심플한 <laughs> 그런 느낌이고, 그리고 2층 마스터 룸 안에도 이제 또 드레스룸 공간 또 확보해 주셨는데 웬만한 방 사이즈죠. <laughs> 보시면
내 방인데 이거. <laughs>
웬만한 방 사이즈. 네.
이 지금 시스템장 말고 예쁘게 자기가 설치하고 싶은 거 설치해서 들어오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아, 맞아요. 근데 저거를 제가 되게 비싼 돈 들여서 해보니까 옷을 걸면 보이지도 않아. 그래서 그냥 저런 싼 걸로 하는 게 제일 합리적이다. 예, 오히려 뭐가 걸려 있는지가 중요하지. <laughs> 자, 그리고 여기는 와, 문도 되게 특이하게 열리죠.
샷이 무거운 거 봐.
예, 이 바닥이 좀 젖어 있으니까 카메라만 좀 보여주시면.
공구상 1층인 거죠, 이거?
그쵸, 그쵸, 그쵸.
아, 테라스가 계속 있다는 말이 이런 말이구나.
네, 엄청나게 크죠. 그리고 지금 저희가 있는 집 여기 바라보시면은 영구조망이에요.
어, 그러네.
그러니까 집이 들어올 일이 없어.
눈 오니까 예쁘다.
네, 우리가 이 집을 구매를 한다 뭐 보시면은 앞에 이제 다른 집들이 있어서 뭐 좀 이런 사생활 그럴 건 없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자, 오늘의 메인 스페이스죠. 한번 들어와서 보시겠어요? 화장실이에요. 화장실이라고. <laughs> 이게 웬만한 방 사이즈, 네, 화장실 돼 있는데 이게 또 편백으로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따뜻하게 즐기실 수도 있게 되어 있고, 우물형 천장도 굉장히 깊숙하게 파놨고요.
침대 자리잖아. <laughs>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사우사 제품의 사우나를 즐기실 수가 있다.
와. 아, 얼마 전에 나 혼자 산다 해서 사우나 시설 그 너무 작잖아.
봤어요. 맞아요. 거기 남자 3명 들어가더라고. 그래서 마늘 냄새 풍기면서.
가만히 있어도 땀나겠어요, 거기.
맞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변기, 예, 돼 있고, 그리고 이쪽에 샤워할 수 있게 돼 있는데, 저는 이 집에서 이 공간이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화장실. 근데 이게 방에 원래 침대가 있을 자리에 <laughs> 이걸 놔둔 그런 느낌이네.
네, 무슨 누가 보면 여기 방이에요, 사실. 웬만한 고급주택 마스터룸 사이즈예요.
아, 이 TV까지
네, 스탠바이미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충분히 뭐 보고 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자, 2층은 이렇게 돼 있고 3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계단도 상당히 고급스러워요.
좀 견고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맞아요. 그냥 대충 만들지 않고 정말 자재 하나하나를 정말 잘 선택했다 보시면 되고, 그 2층이랑 마찬가지로 3층 구조도 똑같이 돼 있어요. 그래서 3층에 올라오시면 마스터룸. 근데 여기는 사실 <laughs> 복사기 붙여넣기 컨트롤 C.
2층인지 3층인지 모르겠는데요.
맞아요. 똑같기 때문에 이 정도만 보고, 그러니까 2층, 3층에 있는 마스터룸은 똑같이 세팅이 돼 있다. 2층에서는 편백탕이 있었다면 여기는 약간 서재 느낌. 근데 서재 느낌으로 쓰셔도 되고 방으로 쓰셔도 되는 게 여기가 또 화장실이에요.
와, 화장실 특이하게 되어 있네요, 여기.
중간에 건식으로 손 씻을 수 있게 돼 있고 이쪽에서 샤워할 수 있게, 그리고 여기 이제 볼일 볼 수 있게.
아, 샤워랑, 아니, 평백이 있으니까 탕들을 다 없앴네.
네, 맞아요. 거기서 즐기시면 되니까. 그래서 우리가 1층 마스터룸에 화장실이 좀 너무 협소한 거 아닌가 했는데, 맞아요.
예전 건 있었는데.
그래서 1층은 제가 봤을 때 게스트룸으로 쓰고 그 큰 곳을 게스트룸으로 드리고 2층에 본인이 사는 마스터룸으로 써야 되지 않을까. 그래야 이 편백탕까지 같이 즐기실 수가 있고.
2층 자체가 마스터룸이네.
그쵸, 그쵸. 2층 전체가 그렇게 즐기면 될 것 같고, 이제 저희가 지하 1층, 2층 보셨고 마지막 이제 3층을 한번 볼 건데 여기는 그냥 다락이에요.
다락.
네, 그래서 옥상 한번 쓱 보여드릴게요. 올라오시면 약간 이런 공간 있는데 사실 여기를 뭐 꾸미고 할 수는 없어. 왜냐, 여기까지 올라오지 않을 거란 말이야.
그렇죠.
그러니까 뭐 사계절 짐들 있잖아요. 그런 거 좀 여기 해놓고, 만약에 집에 좀 어린 애들이 있다 그러면 놀이방 정도 꾸며주면 좋을 것 같고, 양쪽으로 테라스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연결이 안 된. 아.
이렇게 테라스 하나 준비되어 있고, 맞아요.
눈 오니까 예쁘네.
그리고 반대편에도
와, 집에서 숨바꼭질 해도 되겠다, 여기.
테라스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근데 옆집이랑 간섭은 없어요.
간섭이 있기야 하겠죠. 근데 아예 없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그냥 단독주택 전원생활 느낌은 확실히 날 것 같아요.
근데 정면은 아무것도 없으니까 어쨌든.
그치, 정면에는 나무만 딱 보이니까. 지금 저희가 2월 초쯤에 와서 그렇지 사실상 여름에 오면은 저 나무들이 굉장히 예뻐질 거란 말이에요.
봄, 가을에 진짜 예쁘겠네.
자, 오늘 저희가 이렇게 해서 용인시 처인구 고급 주택 중에 진짜 찐 고급 주택이죠. 한번 보셨는데, 여기는 뭐 워낙 많은 채널에서 소개를 했기 때문에 저희가 디테일하게 보여드리진 않았어요. 대신에 정말 이 집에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저희 쪽에 연락을 주시면 저희와 함께 투어를 나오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 만들었고, 근데 이 공간은 봐도 봐도 좀 좋기는 하네.
이게 집 안에 이게 있다는 게.
그 웬만해서는 방으로 써야 되는 그런 느낌인데 너무 잘 만들었다고 생각이 들고, 제가 뭐 드론 영상으로도 보여드리겠지만 여기가 처음에 저희가 영상 찍었을 때는 집이 한 채밖에 없었어요.
맞아요. <laughs>
그러다가 이제 두 번째 찍고 세 번째 찍고 해서 여기까지 온 건데, 여기는 정말 소문이 많이 나 있는 현장이기 때문에 뭐 이게 좋다 저게 좋다 보다는 그냥 이름 자체가 증명을 해주는 곳이라서 제가 더 이상 깊이 설명을 안 하고, 그래서 이 집에 대해서 금액이 얼마냐, 그렇게 안 비싸요. 41억.
예? 41억이요?
이 정도면 41억이면 살만하지. 40억이고요. 사실은 1억은 아까 지하 멀티룸 공간에 스크린 골프랑 뭐 이런 가전 가구나 이런 거를 세팅을 했을 때 1억이 추가가 되는 거고, 그게 없이 난 필요 없다 그러면 40억에도 구매가 가능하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구독 좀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올해 2025년 저의 해죠, 뱀띠. <laughs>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다음에 더욱더 신선하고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